네, 안녕하세요. 음, 오늘은 도지코인이랑 시바이누 질문이 정말 많아서 도지코인이랑 시바이누 위주로 호재 상황이라던가 현재 나와 있는 관점이라던가 차트 분석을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도지코인 먼저 볼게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도지코인은 코린이들이 들어오면 도지코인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 때문에 많이 알기 때문에 매수세가 좀 많은 코인이에요. 이제 앞으로 비트가 뭐 이제 구천 넘고 일억이 넘으면 도지코인에 대한 매수세가 사실은 더 많아질 수 있다라는 게 제 의견이고요. 도지코인은 많은 이들에게 또 알려져 있고 밈으로 많이 이제 유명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일단 코린이로가 딱 들어오면 아는 게 도지랑 비트코인 정도예요. 도지랑 비트코인 정도. 그래서 지금 도지코인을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을 게 분명하고요. 현재 보시면 이백 원 정도의 연두색으로 좀 칠해놨는데 이거는 여기서 저항이 좀 강하다라는 걸 의미하고 지금은 뚫었기 때문에 이제 이백 원 지지가 강하겠죠. 이백 원대에 내려오면 매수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거다. 비트 큰 하락만 아니면 이백 원 정도에서는 가격을 유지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그 위에 자리들은 이제 급등을 했던 때였어요. 도지가 급등했던 거라서 이 라인이라던가 어, 이 라인 때는 이제 다 털었어요. 아래자리, 이백 아래 자리는 이제 시체 다 털었고요. 그 다음으로 많이 있는 이제 매물대 라인들은 이 자리죠. 사백 원에서 현재 있는 자리부터 사백 원까지다. 이 자리에 이제 과거에 물려있던 사람들이 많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따라서 이 자리를 다 털려면 매수세가 비트가 약 전고점을 다시 돌파해주면 이 라인까지는 다 털어줄 수 있지 않겠느냐 하는 의견입니다. 최근에 도지코인에 대해서 좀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도지코인 나오면 뭐 도지널스 관련돼 가지고 미니 도지, 뭐 도지 관련 베이비 도지 뭐 이런 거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뭐 지금 도지코인에 대해서도 굉장히 또 이야기가 많이 나오면서 사람들이 매수세 심리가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또 해외 매수세들이 많아요. 해외 매수세도 많으면서 일론 머스크가 특히 언급을 해줄 때마다 도지가 굉장히 많이 오르고 있는데 지금 현재는 어, 테슬라에서 기념품 관련돼서 결제하는 게 도지코인으로 결제가 되고는 있습니다. 근데 그게 차량 결제는 아니고 일반 그냥 몇몇의 그냥 기념품 정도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정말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에 대해서 테슬라 차량을 결제를 하게 되면은 도지코인은 뭐 급등하기 때문에 그때는 뭐 그냥 있는 거를 뭐 지금 풀매수로 들어가셔도 가격이 많이 오를 정도까지고요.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또 트위터에 또 이제 씨이오다 보니까 트위터 관련돼 가지고 이제 결제 관련된 내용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승리를 위한 도지들이라고 트윗을 하면서 앞으로도 일론 머스크를 트위터를 좀 많이 찾아보셔야 될 거예요. 일론 머스크는 그냥 인터넷에다가 일론 머스크 트위터라고 검색하시면 주소가 바로 뜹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의 트위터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기, 기울이셔야 되고 앞으로 일론 머스크가 도지코인에 대해서 또 많은 언급을 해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는 지금 위에 자리 저한 이백사십에서 한 사백 전에 사백 라인까지 이 라인들은 많은 시체들이 있는 자리다 보니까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매도 압박을 좀 받기는 할 거예요. 예, 현재 또 뭐 특별한 뉴스들 같은 경우는 나와 있는 거는 없습니다. 뭐 호재 일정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없어요. 음, 현재 이런 건 뭐 여러분 뉴스 같은 거는 뭐 여러 가지 찾아보시면 되는데 뭐 크게 나온 거는 없습니다. 호재 일정 같은 것도 없고 현재는 일론 머스크 트위터를 많이 집중하셔서 봐라. 지금은 상방 추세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음, 도지코인 현재 매수세 좋습니다. 그거에 의해서 또 시바이누 같은 경우 도지랑 커플링이 잘 돼 있고 있고요. 얘는 또 시가총액 보실게요. 시바이누는 여기 지금 보시면 팔 등이에요. 시가총액 약 십팔 조 정도 되죠. 십팔 조. 거의 뭐 메이저급에 해당하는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시바이누도 해외 매수세가 진짜 많고 인기가 많은 코인입니다. 특히 또 얘는 게임 관련돼 가지고 엔에프티 관련된 거 가지고도 얘기가 많이 되고 있는데 시바이누. 자, 시바이누 코인도 많이 언급이 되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인데 이제 밈코인에 해당하죠. 시바이누가. 우리의 목표는 도지코인 시바이누와 비슷한 시가총액까지 성장하는 것이다 라는 것처럼 해외에서 이제 많은 이제, 어, 마케팅 디렉터 같은 사람들도 도지코인과 시바이누에 대해서 고평가를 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밈코인 중에서 가장 성장한 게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같은 코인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메이커다오 설립자 첫 시바이누를 매수해서 십만 달러어치를 매수했다. 뭐 이런 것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 밈코인들이 지금 시바이누 고래들이 삼 일간 보유량을 여덟 배를 늘렸다. 시바이누 개인정보보호 중점 네트워크를 출시하고 있다. 뭐 이런 내용들이 진짜 많아요. 시바이누 커뮤니티가 그레이스케일의 시바이누 현물 이티에프 상장 청원. 사실 이거는 좀 말도 안 되는 소리긴 한데 에, 어렵죠. 이더리움도 아직 이티에프가 안, 됐, 안 됐지만 그만큼 시바이누를 좋아하고 사랑하는 홀더들이 많다. 우리나라보다는 해외 매수세가 정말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지가 많이 올라가게 되면 시바이누도 따라 올라가게 되는 커플링 현상이 많이 일어나게 되고 있습니다. 따지고 보면 이제 시바이누는 업비트 상장 이후로는 이제 최고점을 찍었어요. 그럼 이거는 어떻게 해서 지금 분석을 해야 되냐면 해외에서 바이낸스를 보셔야 됩니다. 그러면 시바이누가 에스에이치만 쳐도 바로 위로 나옵니다. 시바이누를 검색하시면 이거 여기서도 급등을 한 거예요. 시바이누는. 이거 일봉이거든요. 최근까지 거의 여기가 어디예요? 이십이 년, 에, 이십이 년 오월 정도, 어? 오월 정도, 사월 정도 이 가격에 지금 형성이 돼 있는 거거든요. 근데 얘가 가격이 사실 지금 상황에서도 훨씬 많이 올라갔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 라인까지. 그러니까 이때가 도지코인이 한참 인기가 많을 때였죠. 도지 인기가 많을 때였죠.
지금 그래서 위에 자리 고점을 따지자면 뭐 이게 계산하기는 어려워요. 우리나라처럼 딱 떨어진 게 아니라 소수점으로 달러가 계산돼서 영 점 영영영영영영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끝에 자리가 삼오칠삼, 그러니까 뒤에 앞에 소수점 다 빼고 지금 위에 자리만 보실 때 삼오칠삼 정도 라인에 저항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만큼 위에가 크게 열려 있어서 현재는 뭐 상방 추세 저항 이런 것도 따질 필요 없이 저항이 크게 열려 있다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밈코인들이 굉장히 인기가 많기 때문에 해외의 매수세가 많은 상황이라서 차트 분석이 좀 많이 의미가 없을 정도로 매수세가 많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따라서 지금 도지코인과 커플링인 시바이누, 뭐 그걸로 또 이것저것 뭐 베이비 도지 관련된 모든 잡종 개코인들은 현재 도지가 올라가면 같이 상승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십니다. 음, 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분석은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렵고요. 예, 해외 차트 같은 경우를 봐야 되는데 해외 차트도 사실 저항이 크게 열려있는 상황이라 가능성을 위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비트코인이 떡락하는 것만 아니면 현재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는 매수세가 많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저는 예, 아침, 점심, 저녁, 아침에 여섯 시 사십오 분, 점심 열두 시, 저녁 여덟 시 하루에 두 시간씩 예, 세 타임 방송하고 있기 때문에 해피카펠라 구독을 눌러놓으시고 알람 설정을 해놓으시면 제가 방송 킬 때 실시간에서 차트 분석을 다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코인들을 분석해달라고 이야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많이 찾아오세요.